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게임채널 김계무점 루이스입니다. 오늘은 66번 국도 공격 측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도 저만의 포지션을 갖는 게 저도 저만의 메인 영웅을 하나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개인적으로. 근데
너희 곁을 걷는다.
맥크리는 제가 정말 오버워치를 시작하면서부터 맥크리 딱이다. 처음 시작할 때부터 맥크리와 솔저를 했었는데 너무 잘하는 분들이 많아요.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너무 잘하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다른 챔프가 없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제가 뭐 옛날에 서든어택도 조금 했었고 스페셜 포스나 아니면 뭐 레인보우 식스 같은 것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런 거 할 때마다 느꼈던 게 그 산탄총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대부분이 다 이제 기관총을 들고 싸우잖아요. 그래서 산탄총에 대한 그런 게 있어 매력을 느끼고 있었는데, 그 매력을 생각해 보니까 리퍼가 떠오르더라고요.
5, 4,
그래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리퍼로 한번 제가 메인 챔프를 리퍼로 잡아보기로 결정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연습도 빠데에서 많이 했었고, 이렇게 또 경쟁전에서 리퍼를 잡게 됐습니다. 제가 한번 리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벽 쉽게 깨주고, 자리야 방벽 있을 때는 절대로 건들면 안 되죠. 빼주고, 메르시 잘라주고, 섬광 빠졌으니까 까주고, 자리야 따주고, 위도우 다운, 위도우 따주고, 쭉 밀어야죠. 오, 나 심장 떨려. 오, 왜 이러지? 리퍼 너무 잘 되는데. 아, 하나 못 땄어요. 아나님 감사합니다.
일단 화물부터 조금씩 밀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렇게 뒤에서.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뭉쳤으니까 한번 뒤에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섬광. 아, 너무 아깝다. 팀보 다 들어와 있나?
석양이 진다.
일단 위도우는 저한테 신경을 껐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맥크리 컷, 오리사 컷, 메르시 컷. 나이스. 오, 리퍼를 해야 되는 건가? 진짜 리퍼가 더 정답인가? 윈스턴님 앞에 가서 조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밀었어요. 조금 저기까지 밀 때까지만 탱커님들이 앞에서 조금 흔들어 주세요.
화물은 내 거야.
오케이, 왔습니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저 자요. 나이스 파라. 리퍼는 이렇게 하는 거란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죽어.
처치.
나이스.
종료.
오, 나 미쳤나봐.
점수
아, 나 미쳤나봐. 와,
0. 공수 변경.
미치겠다. 와, 나 미쳤나봐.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 리퍼? 수비 리퍼 괜찮나? 오케이, 수비 리퍼. 나 미쳤나봐. 와. 리퍼 괜찮았나요? 아, 진짜. 아직도, 와, 너무 심장 떨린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비도 빡세게 한번 막아볼게요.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우리 빡세게 한번 막아봐요. 화이팅!
그래, 여기서 그 배은망덕한 놈을 주었지. <laughs>
<laughs>
적의 공격까지 30초.
알겠다.
나도 사인해주면 새 앨범
아, 진짜, 진짜 여기서 수비까지 제대로 하면 나 진짜로, 와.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
<laughs> 아, 나
5,
진짜
보호막이 필요해.
4, 3, 2, 1.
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네.
죽음을 맞이해라.
아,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아, 맥크리 못 잘랐네요. 아, 너무 나댔네.
다시 가볼까?
이것이 나의 저주.
아, 너무 나댔다. 안 되겠다. 아. 근데 저쪽 픽을 보니까 우리가 <laughs> 질 수가 없어요. 진짜 우리가 진짜 안 돼, 안 돼.
위치 변경.
이가 들으면 다 나을걸.
아, 말도 안 돼. 뭐냐? 아, 잠깐, 우리 여기 안 돼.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복수하리라.
질 수 없어, 진짜로. 저 조합에 밀릴 순 없잖아. 와. 이길 수 있는 진짜 최고의 기회야, 이거는.
궁극기 충전 중이야.
트레이서 화물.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아, 위도우. 정크랫 땄어요.
치료가 필요해.
와. 왜 못 봤지? 와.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지옥에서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리퍼로만은 안 될 것 같아.
순간이동기
위도 다운.
이리 와서 치료받아.
아, 씨. 미치겠네. 아.
난 못 놓치.
야, 이 조합으로 진짜 지면은 이거는 미친 건데. 와.
나도 이제 늙어.
작동을 중지했어요.
어가 테큐크레.
지원이 필요합니다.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나이스 파라.
적에게 보호막 생성기가 있습니다.
위도우 2층. 나이스. 맥크리 2층. 트레 뒤에서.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까 맥크리 여기 어디서 봤는데. 트레 소리 어디서 났는데. 오케이, 트레 다운.
계속 그렇게 해줘.
적에게 보호막 생성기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원 내 위치에서 목표를 포착했다. 진압 완료.
적에게 보호막 생성기가 있습니다. 죽지 않아요. 뒤를 조심해요.
오케이.
저기에요. 적에게 보호막 생성기가 있습니다.
남은 시간 30초.
기운내라 제군. 거의 끝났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기야.
남은 시간 10초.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다.
최종 점수 3대 1.
아, 공격땐 진짜 리퍼로 끝내줬는데, 와, 수비에서 조금 얼탔네. 아, 그래도 뭐 이겼으니까. 하이라이트 누굴지 궁금하다. 정크랫 같은데?
최고의
와, 인정한다. 아까 너무 잘했다.
석양이
아, 아무튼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3명 동시 처치.
감사합니다.